안녕하세요, 역설입니다. 구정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 연휴에. 우리나라는 어제 시장이 열리지 않았고 오늘도 시장이 열리지 않는데, 어제 미국이 폭등을 해서 시장이 2% 이상 상승을 했어요. 제 주식 계좌 중에 해외 계좌도 급등을 해서 지금은 한 전체 한 1.52%까지 이제 수익이 잡히네요. 수익률이. 그리고 평가 손익은 한 50만 원 좀 안 되는 그런 수익이고, 니콜라, 테슬라 종목과 ETF들이 다 올랐어요. 특히 니콜라, 테슬라는 8% 이상 급등을 해서 테슬라가 마이너스였는데 이제 플러스로 전환됐는데요. 좀 아쉽습니다. 테슬라는 100불대에서 좀 사려고 했는데 자금에 압박이 좀 있어요. 제가 주식으로 일정하게 월배당 쪽으로 좀 생각을 잡았어요. 그래서 최소 못해도 150 정도에서 한 170 그 정도 들어올 수 있게끔 미국 ETF인 티커명 JEPQ 나스닥 기반으로 움직이는 상품이죠. 여기에 비중을 앞으로 1월 말까지 늘려볼 생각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주식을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앞으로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제 주식의 절반을 정리를 해서 미국 달러로 바꿔서 다시 또 JEPQ라는 ETF에 넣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보름에서 한 달 정도 그렇게 시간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을 안 하더라도 한 월 150에서 한 170 그 정도 받을 수 있게끔 구조를 좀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으로 제가 이제 절반 정도는 고배당, 월배당 ETF를 활용해서 일정한 소득으로 만들어 놓고 그 금액으로 가지고 한국 증시에 지금처럼 해볼 생각인데요. 제가 한 30개 종목에서 40개 종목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집중적으로 10종목에서 20종목 그렇게 줄여야 될 상황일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주식 시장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예전보다도 쏠림 현상이 어떤 기간을 두고 되게 짧게 오고 짧게 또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생각지도 못한 강세장이 도래할 거라고 이제 생각이 이제 들어서 사실 지금 우리나라 주식을 파는 게 좀 아쉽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인데, 그걸 또 반대로 생각해서 그럴 때 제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엑기스만을 추려서 거기에 비중을 늘려볼 생각입니다. 저도 종목 수를 줄이고 이제 한번 투자를 해볼 생각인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이 포스코 홀딩스라고 하는 종목, 저도 100주 정도, 이쪽 계좌에는 80주, 그리고 다른 ISA 계좌에는 20주 정도 갖고 있어요. 그동안 오르면서 한 20주 정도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근래 좋게 보고 있는 커넥트웨이브라고 하는, 저번에도 설명드렸던 코리아센터하고 다나와를 합병한 회사가 커넥트웨이브인데, 지금 주식을 잘하는 게 어떤 흐름을 타서 추세를 상승에 제 돈을 맡기는 게 그게 주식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이런 커넥트웨이브라고 하는 회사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스튜디오드래곤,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다른 종목들을 정리를 하고, 대표적인 게 YG 엔터테인먼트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한 20주 정도 수익을 내고 이제 그 현금으로 스튜디오 드래곤을 샀어요. 한 20주 정도 모았습니다. 간략하게 제가 종목 3개를 소개해 드렸는데, 이 커넥트웨이브입니다. 이 커넥트웨이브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4,000원대, 그리고 지금 15,000원 거진 바닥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는 지금 전형적인 캔슬림 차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거진 다 돌파를 했어요. 지금 슬슬 그 시장에서 특히 유튜브에서 포스코 홀딩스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포스코 홀딩스는 이제 철강주가 아닌 어떻게 보면 리튬, 원자재 top tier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30만 원도 어떻게 보면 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향후 미래 가치적으로 봤을 때는 2차전지 완성사에서 이제 치킨 게임 같은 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 옛날에도 반도체가 그랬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결국에는 전 세계 1등 업체가 이제 주도권을 다 잡아가지고 그 나머지 그 2차전지 회사들이 이제 정리가 되는, 그래서 이제 정립이 돼가지고 그렇게 갈 것 같은데, 그 원자재인 리튬 쪽은 지금 남미의 그 호수에 지금 24년인가 내년부터 생산이 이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도 더 큰 가치를 이제 받을 수 있을 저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튜디오 드래곤도 전형적인 캔들 차트긴 한데 여기서 손잡이 모양을 만들고 반등을 이제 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한 95,000원까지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매수 신호가 RSI랑 OBV 세력 지표에서는 잡혔어요.
지금 금요일 날은 갭상승해서 거기서 변동이 심했는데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갭상승하고 저는 이렇게 변동이 있는 종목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주 지금 차트가 좋고 지금 200 지금 40일선에서 위에서 지금 캔들 차트들이 놀고 있는데 힘이 좀 강해 보입니다. 이제 거래량이 예전에 240일을 돌파했을 때보다는 거래량이 상당히 늘고 있기 때문에 좀 좋게 보고 있어요. 앞으로 추세적으로 이제 상승을 할 흐름으로 이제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간략히 세 종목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